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창조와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관계인가 열아홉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골고다, 골고타라고 불리우는 장소, 즉 다시 말하면 두개골의 장소로 와졌을 때에 그렇죠. 예, 골고타, 우리는 개성이 골고다, 골고다 그러잖아요. 골고타라는 장소. 그 다음에 이것이 어떤 말이냐면 이 골고타란 말이 두개골의 장소, 두개골, 두개골을 갖다가 골고타라고 하는 말이라고 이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는 그들이 칼바리, 우리 개성의 갈보리, 갈보리 그러잖아요. 칼바리, 갈보리가 이런 라틴어입니다. 갈, 갈보리라고, 칼바리라고 불리우는 그 장소로 와졌을 때에 거기서 그들이 그분과 그 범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한 명을 오른쪽에서 그리고 다른 한 명을 왼쪽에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여호수아 칠 장 이십육 절에는 그리고 그들이 이날에까지 돌들로 큰 무더기를 악한 이로 일으켰다. 그리하여 주님께서는 그분의 분노의 사나움으로부터 돌이키셨다. 이러므로 저 장소의 이름이 이날에까지 아코르 골짜기라고 불리웠다. 개성기도나 한다면 아골 골짜기, 아골 골짜기 그러잖아요. 아골이 아니라 아코르, 아코르 골짜기로 불렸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골고타, 칼바리, 아코르, 그 다음에 역대하 삼 장 일 절을 보면 그때 솔로몬이 주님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모리아산에서, 모리아산, 모리아산에서 곧 다윗이 예부스 사람 오르난의, 오르난의 탈곡 바닥에서 예배하셨던 장소에서의 예루살렘의 주님의 집을 건축하였다. 그래서 보세요. 모리아산, 그 다음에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모리아산, 그 다음에 다윗이 예부스 사람 오르난의 탈곡마당에서 예배하셨던 그 장소, 그 다음에 예루살렘의 주님의 집을 건축하였다. 이것이 전부 다 뭐냐면 이 모리아산, 탈곡바닥, 그 다음에 아코르 골짜기, 칼바리, 골고타, 이것이 전부 다 뭐냐? 같은 장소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을 때 다 이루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 이루었다는 것은 모든 것이 행해져 있다 이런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완벽하게 다 끝마쳐 있다는 말이거든요. 여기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던 에덴 동산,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던 그 장소, 어린 양을 바쳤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원래는 어린 양인데 이제 숫양을 바쳤죠. 이거 다 영적으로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인구조사 후 값을 주고 산 곳, 속전을 치렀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곳, 그 지성소를 만들었죠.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값을 치르신 곳, 이 장소, 이 다섯 가지가, 다섯 군데가 똑같은 장소입니다. 이걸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교리는 장소적으로, 역사적으로, 문자적으로, 그 다음에 교리적으로 이것이 전부 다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패턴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은 부산에 있고, 예, 아브라함 이삭을 바친 곳은 서울이고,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고 값을 주는 장소는 예수 저 대전이고, 솔로몬이 건축한 곳은 저 제주도고, 예수님 십자가를 지신 곳은 백두산이고, 이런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은 이거 똑같은 장소입니다. 이래야지 이것이 복음이 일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복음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장소에서, 그 땅속에서 그 예수님이 피 흘리신 그 피자국이 그 발견됐다고 하는 그 유튜브 보면 그 동영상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모두 지형이 바뀌어지고 이제 모든 그 뭡니까 그, 어, 그 뭐랄까 모양이 바뀌어서 지금은 완전히 형체를 알아볼 수 없지만은 이 수천 년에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이제 그 형태가 바꿔졌지만은 실제로는 같은 장소였다. 위도 경도를 조사했을 때 같은 장소였다는 거죠. 왜냐하면 같은 장소여야지만이 그것이 복음이 성립되는 겁니다. 죄를 지은 그 장소에 어린 양이 바쳐져야 돼요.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장막, 소위 성막이라고 하는 것을 지어야 돼. 그 장소에서 바로 예수님이 죽으셔야지 바로 그 아담, 아담과 하가 범죄한 그 에덴 동산의 그 범죄의 그 죄가 삶, 이제 없어진단 말입니다. 이게, 이게 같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인간이 죄를 짓기 때문에 인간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 속이, 인간 중에는 죽을 수 있는 인간이 없어요. 왜? 다 죄인인데 누가 누구를 위해서 죽는단 말입니까? 다 죄인인데, 다 똥통에 빠져갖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천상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이 육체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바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셔야지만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인간이 돼야 되지 누구처럼 영체가 돼서는 안 됩니다. 뭐 사람의 뭐 예수 그리스도는 어 예수 그리스도가 나는 저 저 하나 저 나는 말씀이다. 그러니까 말씀이 육체로 됐다 그러는데 그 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으니까 예수님의 육은 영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모양은 육체지 육 사람처럼 생겼지만은 실제는 영이다. 그 영체란 말이지. 그건 완전히 이단교리입니다. 예수님이 영체로 존재하고 영, 영이기 때문에 부활했고 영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어도 뭡니까 저 고통이 없고 이렇게 했다면 그거는 진짜 구원자가 될 수가 없어요. 인간이 죄를 짓기 때문에 인간의 인간이 죽어야 되는 겁니다. 참 인간, 게 죄가 없는 인간이 죄가 있는 인간을 대신해서 죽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대속이라고. 그거 대속 그럽니다. 대속. 구속이란 말보다 이거 구속이라 써있는데 구속보다 대속이 더 정확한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또 사 차원에 계신 그분이 삼 차원의 세계로, 시간 밖에 계신 그분이 시간 안으로, 제한받지 않으신 그분이 제한받는 존재로 오셔가지고 제한받지 않는, 제한받는 우리를 제한받지 않는 곳으로, 시간 안에 있는 우리를 시간 밖으로, 죄인된 우리를 의의, 의의, 의의 몸으로, 또 저 보이는 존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보이지 않는 존, 저, 보이지 않는 존재, 다시 말하면 영의 세계로 우리를 데리고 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번에 여러 번 강의 말씀드렸는데, 우리 인간의 죽음은 공간적 이동이지 존재 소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천당이라고 하는 세 번째 하늘로 공간을 이동을, 공간 이동을 할 거냐, 지옥이라고 하는 그 지옥의 내핵 속에 있는 지옥이라고 하는 곳으로 내가 공간 이동을 할 거냐. 그, 그 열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 십자가의 그, 그 사건을 내 삶 속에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대, 죄를 씻기 위해서 내 대신 죽으셨다고 하는 것을 믿고 받아들인 것은 세 번째 하늘로 갈 수 있는 자격을 얻는 거고, 그걸 거부하는 사람은 천상 지옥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야, 가야 된단 말이에요. 두 갈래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뭐 중간계가 있고 뭐 연옥이 있고 그런 다 그 사탄의 소리입니다. 연옥 교리가 뭐냐면 범신론 사상입니다. 결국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다는 거죠. 모든 사람. 내가 여러 번 이거 강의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는 것이 그 범신론이라니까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카톨릭이 말하는 보편적 구원이라는 거예요. 보편적 구원. 이게 카톨릭이란 말 자체가 보편적이라는 뜻이에요. 불교를 믿든 힌두교를 믿든 무엇을 믿든 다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 빌리그램도, 빌리그램이 한 말 중에서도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 아니라고 주장한 것이 유튜브에 다 있습니다. 제가 다 다운받아놨어요. 본인이 직접 나와서 말한 거 전부 다 제가 다운받아놨습니다. 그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그 빌리그램은 나는 십 대 때 빌리그램을 굉장히 존경했는데 알고 봤더니 빌리그램은 무슨 가짜, 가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 사람 구원 못 받았어요. 뭐 자기가 전 세계로 다니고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뭐 우리나라 와서도 뭐 엑스플로 칠십삼 해갖고 뭐 부흥회라고 난리를 쳤는데 그거 다 입, 입으로만 그러지 실제 그 마음속에는 뭐냐면 예수 외에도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벌써 잘못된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잠깐 보여드리면 십자가 처형할 때 피 말려 죽이는 형태를 나오잖아요. 요건 이제 그 예수님의 뼈가 아니라 이제 그 당시에 죽었던 사람의 그 뼈가 이제 그, 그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못을 이 발목에다가 박습니다. 그때 못을 이렇게 손바닥에 박는 게 아니라 손목에다 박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그 나비 달려진 이제 채찍이죠. 이제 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십자가에 달려서 이제 죽였, 죽였죠. 빨개 벗겨갖고. 이게 두려움과 수치심. 이것이 예수님께서 바로 내 죄 때문에 이렇게 죽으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말로 믿어야 됩니다. 정말로 믿어야 됩니다. 그냥 그렇다더라 그게 아니고 진짜 이곳에 내가 사실 달려 있어야 돼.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주님이 죽은 거예요. 이것이 바로 대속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 이, 이곳에 내가 사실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우리에게 죽, 죽기, 죽이기를, 죽기를 원하는 것은 내 자아가 죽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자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그러죠. 그러니까 나를 따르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그것이 뭐냐면 자기의 내 자아, 내 생각, 내 고집, 내 지식, 내 주장 이걸 다 버리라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제 다음 강의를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즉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도움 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보태주는 게 없어요. 백 퍼센트 주님의 은혜입니다. 백 퍼센트. 그러니까 주님의 은혜라 그러지 뭐 내가 조금이라도 도와주는 것이 있다면 아무 그거는 뭐 내 공로가 들어가는 거죠. 그거는 구원이 아니에요. 그런 구원은 없습니다. 주님이 구십구 퍼센트 내가 일 퍼센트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이것을 대체할 것은 그 어떤 것도 없으니 이것이 바로 믿음에 의해서 구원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잘 보세요. 진정한 교회는 조직, 교단, 학문, 재산, 명예가 아닌 오직 예수님만이 온전히 주인이 되어 그분의 생명이 넘쳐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고 고백하는, 다시 말하면 다시 태어난 그리스도의 사람들, 즉 구원받은 자들 그 자체입니다. 구원받은 자들 그 자체가 교회지 무슨 조직, 교단, 장로교, 감리교 무슨 그런 것이 아니, 그건 교회가 아니단 말입니다. 그런, 그런 칭호를 붙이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자들 그 자체가 교회, 그저 교회단 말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을, 킹제임스 성경, 즉 다시 말하면 바른 성경을 알고서 교리를 알고 많은 지식을 가졌다고 해서 진정한 교회, 영적인 교회, 바른 교회, 성숙한 교회가 되었다는 증거가 될 수가 없습니다. 킹제임스 성경 갖고 있다고 해서 바른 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킹, 그리고 우리나라는 킹제임스 성경이 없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을 제대로 번역한 성경이 없습니다. 절대 여러분 시중에 지금 나와 있는 거는 그건 전부 엉터리예요. 그거는 개혁 성경을 백 개 가지고 약간의 보완시킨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절대 그거는 킹제임스 성경 번역이 아닙니다.
킹제임스 성경, 킹제임스 성경 하는 사람들이 정작 바른 성경의 번역을 정확하게 제시하면 감시, 저, 관심도 없고, 그것은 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다는 소리죠. 교회가 일 인 체제로 운영되는 것도 비성경적입니다. 목회자 중심으로, 목사 중심으로 하는 것도 다 그 로마 카톨릭의 잔재에 불과한 것입니다. 소위 성직 체제, 이거 참 잘못된 겁니다. 그 다음에 더블유씨씨, 로마 카톨릭, 신사도 운동 등을 인정하는 교단이나 교회는, 잘 보세요. 이런 것을 인정하는 교단이나 교회는 진정한 교회가 아니거나 오염된 상태입니다. 이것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카톨릭 성당 안에 개인적으로 성경을 보면서 카톨릭 성당 안에서 그 이제 카톨릭 성당을 다니는 사람들을 지금 내가 말한 겁니다. 개인적으로 성경을 보면서 혹시나 한두 명의 거듭난 사람, 다시 태어난 사람이 있다고 해도 그 모임을 교회라고 볼 수가 없다. 혹시 카톨릭 신자 중에 성경 보고 아 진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이 구원받을 수 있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해서 깨닫고서 정말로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혹시나 카톨릭 교회 다니면서도 한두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 그 조직을 교회라고 볼 수 없어요. 왜? 교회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거 잘 보세요. 그곳에 진정한 복음이 선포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마리아 숭배 및 교황을 그리스도의 대리자라고 가르치고 있으며 그 뿌리가 태양신 및 태양 및 여신 숭배 사상에서 출발한 거짓 기독교, 즉 이교도 집단이기 때문에 이교도 집단이야. 카톨릭은 이단이 아니에요. 이교도예요. 이교도. 이제 카톨릭을 인정하는 목, 목사는 그는 완전히 그건 정말로 그건 속이 속이 인도하는 겁니다. 그, 그런 교회를 다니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교도 집단이단 말이야, 카톨릭이. 카톨릭은 한마디로 님로드의 후계자, 님로드의 후계자들입니다. 우리 개혁성경에 니므롯, 니므롯 그랬잖아요. 그 님로드의 후계자, 니므롯이 바로 님로드의 후계자들이 바로 프리메이슨이고 정말 로마 카톨릭의 전부 다 그 같은 그 세력들입니다. 제수이트도 마찬가지고 예수회, 예수회도 전부 다 그 같은 계열입니다. 일루미나티, 일루미나티, 제수, 제수, 예수회, 제수이스라고 하는 그 예수회, 그 다음에 저, 저 로마 카톨릭, 프리메이슨 전부 다 같은 계통이에요. 누구든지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 아직도 무지와 어둠 속에 헤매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도 그 세계, 즉 카톨릭과 동조하는 집단이나 교, 조직이나 교단 안에서 감투를 쓰고 있으면서 자기를 합리화시키면서 밥을 먹고 있다면 불행한 일일 뿐만 아니라 스스로를 더욱 사악한 상태에 매이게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 그리고 내가 하늘에서부터 또 다른 음성을 듣는데 말씀하시기를 그녀에게서 나오라, 나오너라 나의 백성아, 그래야 너희가 그녀의 죄들의 참여자들로 있지 않으며 너희가 그녀의 재앙들을 받지 않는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녀에게서 나오라. 그녀가 누굽니까? 음녀죠. 음녀가 누굽니까? 로마 카톨릭을 말한다 이 말입니다. 로마 카톨릭의 그 세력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내 백성아. 그래야 너희가 그녀의 죄들의 참여자들로 있지 않는다. 너희가 그녀의 재앙들을 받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 세계에 있으면 그 죄들에 참여한 자들이 되고 재앙을 받게 되는 겁니다. 한국교회 이 대부분의 교단이 전부 다 지금 더블유씨씨에 가입되어 있잖아요. 더블유씨씨가 뭡니까? 로마 카톨릭의 밑에 있는 세력이에요. 사탄의 집단이에요. 그걸 지금 내노라는 목사들이 다 인정하고 지금 거기 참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그, 그, 그들이 가는 그 지옥에 같이, 같이 몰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리그람 한 사람만 잡아먹으면 수백만 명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김아무개 목사 잡아먹으면 그게 수만 명의 교인들이 다 넘어가는 거예요. 한심한 일이죠. 한심한 일이죠. 이거 얼마나 심각한 말인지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신학이라는 이름으로 말하는 성경의 해석 및 가르침은 대부분 오염된 거짓 지식에 불과한 것이며, 그렇죠. 인본주의에 바탕을 둔 세상 철학이니 성경을 왜곡시킨 장본인들이 신학자 박사라고 하는 거짓 스승, 거짓 스승들이라, 스승들이라는 것은 잘 아실 것입니다. 성경을 왜곡시킨 장본인들이 신학자 박사라고 해가지고 자기들이 뭐 대단한 교수라 되는 것처럼 하지만은 사실 그들은 거짓 스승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신학교를 다니는 그 자체가 지금 불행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건 인간이 만든 학문을 만든 배우는 것이지 성경을 배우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시대의 서기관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대적하였듯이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말씀을 대적하는 자들이 알렉산드리아 학파에서, 알렉산드리아 학파라는 것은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도시에서 이 대학이 생기고 신학교가 생기겠습니다. 거기서 바로 킹제임스 성경의 그 계열인 티알을 왜곡시키고 거짓된 성경, 어, 네슬 아란드 이십육 판이라든지 그, 그런 그 카톨릭 성경을 만든 것이 이 알렉산드리아에서 나오는 겁니다.
오리겐을 중심으로 해갖고 알렉산드리아 학파에서 배운 제도와 조직 속에서 배출된 소위 학자라고 불리우는 철학자들입니다. 이것들이 지금 성경을 전부 다 뜯어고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전부 다 신학교들이 구십구 퍼센트의 신학교가 다 넘어가 있단 말입니다. 그 가짜 성경, 가짜 사본, 가짜 학문을 갖다 지금 진짜라고 믿고 학교에서 지금 열심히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불쌍한 일이죠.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십팔 절 봅시다. 그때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 출신 철학자들 몇 명이 그와 마주쳤다. 사도 바울과 마주친 거죠. 그래서 몇몇은 말하기를 이 서투른 말쟁이가 무엇을 말할 것인가. 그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말은 능숙하게 못했다고 해요. 그리고 자기가 자기는 말에는 서투른 자라고 자기도 시인했잖아요. 다른 몇몇은 그가 낯선 신들을 내세우는 자로 있게 보인다고 하였으니 그 까닭은 그가 예수님과 그 부활을 그들에게로 선포했기 때문이다. 보세요. 오늘날도 예수님과 그 부활을 정확하게 가르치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무슨 말을 듣냐? 이놈이 지금 이단 아니냐? 사이비 아니냐? 이런 말을 듣는 거예요. 낯선 신들을 내세우는 자로 있게 보인다고 말하잖아요. 이게 지식도 없고 뭐 별볼 없는 놈 같은데 자꾸 예수님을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과 그 부활을 정확하게 가르치면 이거에 지금 비난받게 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 여러분 생각 때는 일반 교회 목사들이 예수님과 그 부활을 왜 안 가르칩니까? 다 가르치지. 그러는데 가르치는 가르치죠. 근데 정확하게 안 가르칩니다. 정확하게 못 가르칩니다. 정확하게 가르칠 수가 없어요. 왜? 본문이 정확하지 않는데. 그 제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그걸 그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됩니다. 그 강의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배우셔야 됩니다. 정말 예수님을 올라도 바르게 말하면요, 욕먹게 돼 있어요. 지금 일반 교회가 지금 뭡니까? 세상 사람들이 거부반응 안 일으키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을 두리뭉실하게 가르치거든요. 두리뭉실하게. 하나의 예언자, 도덕군자로 가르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엉터리 목회자가 얼마나 많을지 말도 못합니다. 맨날 복, 복 하면서 복 받으라 소리내고 아브라함의 복이 어떻고 뭐 야곱의 복이 어떻고 뭐 삼박자 구원이 어떻고 뭐 들어가도 복 나가도 복 갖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말게 하고 참 뭐 그런 그런 마귀적인 소리를 갖다가 떠들고 있으니까 교인들이 좋다고 아멘 아멘 하죠. 사 단계 회개가 어떻고 사 단계 회개를 해야지 뭐 사, 뭐 구원을 받는다나? 사 단계 회개가 성경 어디가 있습니까? 가짜 성경을 진짜 성경이라고 하는 슬픈 현실 속에서 가짜 사본, 번역, 해석, 주석, 설교, 교리 등이 음녀의 독주를 마시고 음녀의 독주를 마시고 취한 상태이다는 것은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현실입니다. 하나님을 이용하여 교회 부흥이니 교회 개척이니 성경 번역이니 성교니 하면서 자아만족을 성취시키려는 자아만족을 성취시키려는 모든 생각은 마귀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이러한 거짓 가르침이 교회 안에 깊숙이 들어왔다, 들어와 있다는 것을 지각 있는 성도들은 오래전에 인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는 이미 음녀의 손안에 놀아나고 있을 뿐이며 인간적 조직체인데 조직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 조직은 인본주의에 깊이 물든 단체이니 교회 이름에 교단명이나 특정한 단, 단어를 붙이는 것도 사실상 사람의 생각이요 인간적 방법이니 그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한, 소속되어 있는 한 조직의 울타리 안에서 제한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내가 장로교에 가입됐는데 장로교 말 안 들을 수 있어요? 그 교단의 말 안 들을 수 있어요? 안 들으면 이단으로 찍히는데, 왕따 당하는데? 그러면 장로교 합동 측이 더블유씨에 가입됐다. 그러면 합동 측에 있는 목사들은 싸잡아서 같이 가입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제한받지 않으시는 분인데도 말입니다. 이 제한받지 않는 분이라는 그 책이, 책도 있어요. 굉장히 훌륭한 책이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지금도 소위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은 누가 뭐래도 그러한 울타리 안에 자신을 가두지 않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누가 뭐래도 그러한 울타리 안에 자신을 가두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이것이 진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거듭나고 태에 다시 태어난 사람이라면 그런 조직과 제도와 그 시스템 속에 나를 가두면 안 되는 겁니다. 절대 그런, 그러면 안 됩니다. 그는 벌써 한 다리를 갖다가 이제 그 저 마귀한테 지금 잡힌 거나 마찬가지예요. 누가 뭐래도 그런 울타리 안에 자신을 가두지 않습니다. 바른 성경관을 갖지 못한 사람이 성경을 역사적, 역사적이라는 것은 사실적을 말합니다. 교리적, 교리적이라는 것은 하나의 말씀은 유기체이기 때문에 교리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영적, 즉 다시 말하면 교훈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모두 거짓된 가르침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성경을 역사적으로 해석해야 되고 교리적으로 해석해야 되고 영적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일치를 이루지 않은 것은 다 거짓된 가르침이다 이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 저, 열 가지 재앙을 저, 이집트에 내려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탈출시킬 때 그것을 역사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전부 가짜, 가짜 목회자다 이 말입니다. 이게 바른 성경을 갖지 못한 사람이 성경을 논한다는 것은 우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개혁자들이 그렇게도 외쳤던 그것, 즉 성경 성경 하고 말하는 것이 지금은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카톨릭이 만들어준 독주를, 카톨릭이 만들어준 독주를 생수라고 마시고 있으니 이 일을 어찌하오리까?
소위 종교개혁자들, 칼빈이나 루터 등이 인정한 사본, 전통원문, 티알, 제네바 성경, 틴데일 성경, 비소 성경, 루터 성경, 킹제임스 성경, 이 진짜 성경을 칼빈이나 루터가 이것들을 인정했는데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자기들은 칼빈, 칼빈, 루터, 루터, 종교개혁, 종교개혁 한단 말입니다. 그거 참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이러한 그 바른 성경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개신교니 개혁주의니 하면서 보수적 신앙을 고수한다고 하는 모습은 무지의 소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진짜 자기들은 칼빈이나 루터가 인정한 그 사본은 버리고 로마 카톨릭이 만든 가짜 사본을 갖고 공부하면서 자기들은 개혁주의다, 개신교다, 뭐 보수적 신앙이다, 정통이다, 이런 엉터리 같은 앞뒤가 맞는 소리를 한다 이 말입니다. 사실 지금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하거나 가르치는 분들도 기존 교회들의 틀이나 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한 연고로 그 번역이 한글 개혁이나 개정역에서 보여주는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여 심각한 오류를 보여주고 있으니 제가 볼 때는 대부분의 절이나 단어가 기존의 번역들을 그대로 베낀 수준이라고 사료됩니다. 다시 말하면 거의 틀린 번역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거의 틀린 번역입니다. 제가 구십팔 퍼센트 틀렸다 그러니까 어떤 형제가 백 퍼센트 틀렸다고 주장하더라고요. 음, 그 형제는 어, 저 대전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자, 계시록 십이 장 구 절. 그래서 그 큰 용 저 옛 왕도뱀이며 마왕이라고 불리고 전체 세상을 속이는 사탄이 내쫓았으니, 내쫓아졌으니. 저 왕도뱀 저게 뭐냐면 이제 이불을 꼬신 뱀, serpent입니다. Serpent. Serpent라는 것은 뭐냐면 크면서 독 있는 뱀이 serpent. 요게 이제 사탄을 말한 거죠. 그가 지구 안으로 내쫓아졌으며 그의 천사들이 그와 함께 내쫓았습니다. 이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공중에 재림할 때 공중을 두 번째 하늘의 이 공, 저 우주에서 공중에 권세 잡은 자로 있는 이 사탄의 무리들이 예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오니까 당연히 그것들이 쫓겨나죠. 쫓겨나고 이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그, 그래서 지상에서 대환란이 시작되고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해지는 거예요. 왜? 그 마귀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이제 휘잡아갖고 이제 완전히 짐승처럼 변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제 소위 말하는 휴거 사건 때 있을 일입니다. 사탄이 사람들을 속이는 재료가 몇 가지냐? 골로새서 이 장 팔 절부터 이십 절, 절, 팔 절과 이십 절, 졸렬한 원리, 철학, 철학으로 속이고, 두 번째 디모데전서 육 장 이십 절, 과학으로도 속이고, 그 다음에 마가복음 칠 장 일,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것처럼 전통, 이게 과학, 철학과 과학과 전통 이 세 가지로 크게 보면 이 세 가지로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창세기에서 여자가 범죄한 후 이브라고 이름이 지어진 것과 같이 영적으로도 동일하게 인본주의적 발상이고 세속적인 것들이 교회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오늘은 이 정도 강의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제 또 이제 그 바벨론에, 큰 바벨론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